바랍니다. 자, 우리 위층 그리고 가운데 외야에 계신 분들도 플래시를 꺼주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 플래시. 자, 플래시를 꺼주시고, 자, 팔 회 구 회 공격 기회 두 번, 겨우 한 점 차입니다. 우리 타이거즈 할 수 있습니다. 다 같이 중심 타선 시작이야. 이 번 타자 최원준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이 순간 다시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진 않겠어. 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.
누구? 다시 양손 들고
기아 최원준, 기아 최원준, 힘차게 날려라 최원준, 기아 최원준, 기아 최원준, 승리를 위해
최원준! 최원준 안타! 최원준 안타! 최원준 안타! 최원준 안타! 우리 최원준 선수 출루하면 오늘 경기 뒤집을 수 있습니다. 같이 최원준 하면 파이팅! 최원준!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, 다 같이 최원준! 자, 더 큰 목소리로 최원준!
기아 최원준, 기아 최원준, 힘차게 날려라 최원준, 기아 최원준, 기아 최원준, 승리를 위해 최원준.
자, 하나 터질 때 됐어. 터질 때 됐어. 머리 위로 점, 점, 점.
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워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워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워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워.
테스형 홈런! 테스형 홈런! 테스형 홈런! 테스형 홈런! 테스형! 테스형! 자, 우리 테스형 오늘 한 방 터질 때 됐습니다. 같이 테스형 하면 파이팅! 테스형! 파이팅! 자, 지금의 약속의 팔 회 함께 승리를 위해 파이팅! 테스형! 파이팅! 테스형! 파이팅! 자, 아직 포기할 때 아닙니다. 아직 포기할 때 아니에요. 자, 이럴 때일수록 더 힘차게 더욱더 열정적으로 우리 선수 응원해주면 반드시 해줄 거라 믿습니다. 자, 사 번 타자 우리 최형우 선수에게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자, 우리 최형우 선수를 믿고 양팔을 쭉쭉 펼치면서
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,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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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형우.